한국은 점점 차가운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남녀 간의 관계에 있어 예전에는 상식처럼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전혀 다른 시선으로 해석되고 있죠. 과거에는 여자는 순결과 정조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남자는 미래를 걸고 가정을 책임지는 것이 결혼의 본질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가치관이 무너졌어요. 여자는 자유연애라는 명목으로 자신의 과거를 숨기고 남자는 그런 과거를 알면서도 끝까지 책임지지 않으려는 시대가 되어버린 겁니다. 현대의 여자는 남자에게 크게 세 가지를 바라고 있어요. 첫째는 관심입니다. 여자는 관심을 먹고 사는 존재라는 말처럼 자기 존재를 끊임없이 확인받고 싶어 하죠. 그래서 SNS를 통해 자신을 과시하거나 외적인 관심을 받는 데에 집착합니다. 둘째는 책임감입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결정을 회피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서 중요한 선택이나 문제를 남자가 대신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정이에요. 자신이 여성적인 가치를 잃었을 때조차도 끝까지 자신에게 헌신하고 모든 것을 책임질 남자를 기대하는 겁니다. 반대로 남자는 여자를 통해 섹스, 헌신, 그리고 순결을 원합니다. 남자에게 있어서 섹스는 단순한 본능이 아니라 여자를 진정으로 소유하고 싶다는 욕망의 표현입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헌신하면 남자도 자연스럽게 책임감이 생기고 그 여자를 지키고 싶은 의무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관계의 전제가 여자의 순결이었는데 자유연애 시대에 들어오면서 여자의 순결이 사라지고 동시에 남자의 순정도 같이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여자가 많은 남자들과의 관계를 통해 과거를 소비해버리고 남자는 그런 여자를 책임지지 않으려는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지고 단순히 1단계 욕구인 관심과 섹스만을 쫓게 된 거죠. 여자는 최대한 많은 남자에게 관심을 받으려고 노력하고 남자는 최대한 많은 여자와의 육체적인 관계만을 추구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결혼이나 가정이라는 개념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결혼은 남자에게는 더 이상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니에요. 자유연애로 충분히 욕구를 해소할 수 있는 상황에서 굳이 가정을 이루고 책임을 질 이유가 없어진 거죠. 여자는 한때 자신의 청춘을 즐기고 30대 중반이 되어서야 남자에게 안정과 책임을 요구하지만 이미 남자는 등을 돌리고 떠난 상태입니다. 이런 사회적 변화는 가정을 무너뜨리고 출산율을 떨어뜨리며 결국엔 더욱 냉혹한 사회를 만들어갑니다. 사람들은 이웃이나 타인에게 신경 쓰지 않고 남이 어떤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돕지 않습니다. 옆에서 누군가 범죄를 당하거나 고통받고 있어도 그건 내 일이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외면하는 겁니다. 이런 냉담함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화될 것이고 결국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사회 전반에 팽배해질 겁니다. 결국 이런 시대에서는 가정과 아이들보다 개인이 우선시되며 그 누구도 서로를 위해 희생하려 하지 않게 됩니다.
책임감과 배려가 사라진 사회에서는 인간관계조차 상품처럼 계산적으로 변할 뿐입니다. 이런 사회에서 인정과 인간미를 기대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현실적이지 않은 바람으로 느껴집니다. 우리는 지금 그 차가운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것입니다.